여러분들 부활하신 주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받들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모두가 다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신앙 가지고 순수한 믿음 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잘 섬겨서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갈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버가모 교회에 대한 배경과 또 칭찬과 권면의 말씀에 이어서 죄의 삯은 사망이라, 버가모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악으로 당연히 멸망을 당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즉각적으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사랑의 음성으로 그 문제의 해결책을 제시하는 말씀을 주십니다. 오늘 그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들도 우리들의 행한 대로 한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즉각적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은 오래 참고 기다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긍휼하심의 그 음성을 들으면서 오늘도 우리가 위로받고 이제 은혜 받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버가모 교회는 담임 목사가 믿음을 지키다가 죽임을 당하는 순교의 현장에서도 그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이제 믿음을 지켰더라고 주님 앞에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발람과 니골라 땅의 교훈을 붙잡고 육체의 만족을 따라서 세속적인 가치관을 앞세우면서 우상을 숭배하고 권력과 타협하며 타락의 길을 걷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잘못된 줄 몰랐어요. 그때 주님이 그들을 책망하십니다. 책망을 하시면서 즉각적으로 심판은 하지 아니하시고 이제 어떻게 하면은 그 잘못된 길에서 벗어날까에 대한 문제를 해결책을 제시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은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 보면 말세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라고 조롱하는 사람들에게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은 어떤 이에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 주님이 타락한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책망은 하시지만은 즉각적으로 심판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성령의 말씀을 들어야 된다라고, 귀가 있는 교회는 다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사람이 하는 말로 듣지 마시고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 각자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으로 귀를 기울여 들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스스로 우리의 잘잘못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없고, 또 우리가 내가 무엇인가 잘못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도 그 잘못을 스스로 해결할 만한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밖에는 우리에게 있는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선악을 분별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무리 큰 것이라 할지라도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 안에 다 해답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교회의 문제도, 가정의 문제도, 직장의 문제도, 사업의 문제도, 나라의 문제도, 이 모든 것들은 다 이제 우리에게 책망하시고 권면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대로 순종하기만 하면은 다 해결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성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2000년 전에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셨던 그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요? 첫째로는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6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가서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아멘.
발람은 탐심에 눈이 멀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상숭배에 참여하게 하고 또 음행에 빠지게 했습니다. 그거와 마찬가지로 니골라당은 자기들은 우월한 영적인 지식을 소유한 것처럼 그렇게 자랑을 하면서 성도들의 육체를 음욕과 쾌락의 도구로 사용하도록 그렇게 세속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이제 멸망의 길로 이끌어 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죽음 앞에서도 믿음을 지키던 버가모교회 성도들이 발람과 니골라당의 그 교훈, 그것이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잘못된 것인 줄을 이제 알지를 못하고 그냥 아무런 죄의식도 없이 그것들을 따라서 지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 지킨다고 하는 말씀은 이 죽음의 상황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믿음을 지켰다라고 하는 그 말씀과 동일한 단어로서 이제 이들은 자기들의 부귀영화와 자기들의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우상 숭배하는 일이든지 음행하는 일이든지 이렇게 니골라당의 이제 교훈을 따라서 그것들을 자기 만족을 위해서 놓치지 아니하려고 강력하게 붙잡고 집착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버가모교회 성도들은 담임 목사가 믿음을 지키면서 순교할 때도 이제 갖게 죽을지라도 믿음을 저버리지 않겠다라고 했었던 그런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죽음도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았던 그들의 믿음을 다 팔아버리고 탐심에 이끌려서 우상을 숭배하고 세속에 물들어 적당히 타협하며 육체의 쾌락을 따라가는 그런 이제 음행에 집착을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그들 스스로 자신들은 구원받았고 그래서 의롭게 되었고 그래서 아무런 이제 흠도 없다고 하는 그런 교만한 생각을 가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례도 받았고 주일 성수도 하고 헌금도 잘하는데 그래서 나는 천국에 갈 수 있는 그런 이제 자격이 주어졌는데 라고 자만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천국은 나중 문제고 지금 당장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잘 살 수 있을까? 또 좀 더 어떻게 하면 높아질 수 있을까? 좀 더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그것이 우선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보다는 이 땅의 문제가 발등에 떨어진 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육체가 원하는 대로 먹고 마시고 그래서 시집가는 일에 장가가는 일에 몰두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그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해 보지를 않았습니다. 어쩌면 지극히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수 믿으면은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예수 믿으면은 만사가 형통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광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버가모 교회의 성도들이 가지고 있었던 생각, 모습, 그것과 흡사한 부분은 없습니까? 우리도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는 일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살아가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조금 더 잘 살 수 있을까? 조금 더 높아질 수 있을까? 조금 더 많은 것을 소유할 수 있을까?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에 관심을 갖고 그 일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붙들고 살아가기 위하여 집착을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 버가모 교회를 향하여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잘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것이니까 그 자리에서 떠나서 빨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육체를 위하여 세상을 향하던 그 발걸음을 이제 멈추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돌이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육체를 따라가던 우리의 삶의 목적이나 가치나 방법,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이제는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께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에 있어야 되고 방법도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회개한다고 하는 것이 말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이제 살아오면서 가졌던 가치관, 생각, 방법, 습관, 경험, 지식 이런 것들을 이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끊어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포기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버릴 것 버리고 끊을 것 끊고 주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 그것이 뭐요? 그것이 바로 회개의 삶이요, 회개의 열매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육체를 위하여 세속의 가치관을 가지고 세상을 따라가던 그 발걸음을 단호하게 이제는 멈추고 돌이켜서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회개하지 아니하면 주님이 날선 검을 가지고 친히 오셔서 우리와 싸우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고 오신 그 예수님과 싸워서 이길 만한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좌우의 칼날 같은 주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우리의 행실을 숨기고 변명해서 이제 주님 앞에서 잘했다라고 칭찬받을 만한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주님 심판 앞에서 우리의 행한 그 모습 그대로 다 벌거벗은 것처럼 드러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때 회개하지 못한 자들은 지옥 형벌의 고통 가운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중에 한 사람도 그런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행여나 지금 우리가 여전히 육체의 길을 걷고 있다고 한다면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사탄 마귀의 유혹을 단호하게 물리치고 즉각적으로 회개하여 주님을 따라가는, 십자가 고난의 길이라도 그 길이 생명의 길인 줄 알고 그 길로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둘째로 이기는 자에게 만나와 흰돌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 17절 중반절 말씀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돌을 줄 터인데. 아멘. 예수님은 이기는 자들에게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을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에게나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아무나 다 줄을 서면 모두에게 다 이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긴 자에게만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기는 자가 어떤 자일까요? 무엇을 이겨야 한다는 말씀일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겨야 할 것은 바로 탐심에 이끌려 우상 숭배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이제 이겨야 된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과 타협하며 세속에 물들지 않고 죽음 앞에서도 이제 굳게 믿음을 지키는 그런 신앙의 사람이 바로 죄악과 환경과 자기 자신을 이긴 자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의 평안함과 쾌락을 따라가지 말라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 양다리 걸치고 그렇게 적당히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셔서 지금도 우리 가운데서 우리를 바라보시는 주님의 눈동자와 눈을 마주치고 그분만 의지하는 그런 삶을 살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 오늘날 우리가 모여있는 이 교회 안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 속에 이러한 혼합주의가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50%고 세상 지식이 50%라면 그것도 안 되는 거지만, 어떻게 보면은 우리는 잠시 잠깐 한 시간 예배 드리는 것으로 모든 것을 다 한 것으로 착각하고 나머지 시간들은 오직 우리 자신들을 위하여 세상 따라가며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데 그것도 신앙이라고, 그것도 천국 갈 수 있다라고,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이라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이런 모든 것들, 하나님이 원치 않는 세상적인 것들, 세속적인 것들, 이것들을 다 이긴 자에게만 하나님이 감추었던 만나와 이제 흰돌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육체의 소욕을 이기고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은 도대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먼저 이 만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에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 동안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먹고 마시고 하면서 이제 생명을 유지하도록 주신 생명 양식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만나를 항아리에 담아서 법궤 안에 넣어 간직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솔로몬 성전이 파기될 때에 법궤와 함께 이 만나 항아리도 이제 사라져버리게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이 광야에서 주신 그 만나를 생명 양식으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거 먹고서도 다 죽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모세를 통하여 주신 이 떡은 생명의 떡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참떡이 아니기 때문에 먹어도 죽었다는 것이죠. 왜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신명기 8장 3절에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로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죄의 종노릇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출애굽시켜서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야 되는데 그들이 여전히 생각 속에 습관 속에 체질화된 것은 종의 습성이라고 하는 것이죠.
종의 습성, 육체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무엇을 먹고 그것을 먹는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영원한 생명을 약속의 땅에서 영원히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40년 동안이나 만나를 먹이면서 훈련을 시키셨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기는 자에게, 그들은 광야에서 이기지 못하고 실패했기 때문에 죽었지만 지금 이기는 자에게 주님이 이제 이 감추었던 만나를 주시겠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이 감추었던 만나, 이 생명의 떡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6장 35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51절에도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고 주님이 친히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감추었던 만나는 바로 말씀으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는 결코 죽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함께 하십니까? 예수님을 의지해서 이 제약된 세상에서도 육체의 소욕을 쫓아가지 않고 환경과 제약과 육체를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사람들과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흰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 당시에 원형 경기장에서 검투사들이 이제 경기를 합니다. 누군가 한 사람은 죽는 것이죠. 그때 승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바로 흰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재판 자리에서 재판을 받을 때에 죄가 없다라고 무죄하다라고 승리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것이 역시 흰돌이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당시에 어떤 축제, 잔치자리가 있을 때에 잔치자리에 오세요라고 하는 자격으로 주어지는 티켓, 이 초청장이 바로 흰돌이었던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 의미를 다 묶어보면은 예수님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에 세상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나 탐욕에 빠지지 않고 육체의 소욕을 이긴 자들에게 이제 예수님이 다시 오셔서 이제 이루실 새 성전에 새 하늘, 새 땅, 새 성전에서 이루실 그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주어지는 초청장이 바로 이제 흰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생명의 떡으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그 예수님을 힘입어서 죄악과 환경과 육체를, 사탄의 유혹을 다 물리쳐 이기고 이제 주님의 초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셋째로 새 이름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장 17절 하반절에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받는 자밖에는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죽음 앞에서도 사탄의 미혹을 물리치며 예수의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이긴 자들에게 이제 만나도 주시고 흰돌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는데, 바로 그 흰돌에 받는 사람만 아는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받는 사람이 아니면 알 수 없는 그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그 흰돌에 기록된 새 이름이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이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그 흰돌에 새겨진 그 새 이름은 이제 완전한 신령한 그런 새 이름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헬라어에서 새롭게 했다고 하는 이 새, 새로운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있는 것을 가지고 새롭게 꾸몄다, 뭐 페인트 칠을 했든지 리모델링을 했든지 해서 새롭게 했다고 하는 단어, 이제 네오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고, 또 하나는 질적으로 완전히 새롭게 아무것도 있는 것을 가지고 한 것이 아니라 없는 새 것을 가지고 이제 만들었다고 하는 단어 카이노스가 있는데, 바로 오늘 여기 사용되어지는 것이 바로 카이노스. 있는 것을 가지고 새롭게 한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것을 가지고 새롭게 했다는 말씀이죠. 다시 말하면 요한계시록 21장 1절로 2절 말씀에 보면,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고 말씀하실 때에 바로 그 새 하늘, 새 땅과 같은 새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죠. 마지막 날 우리에게 주어지는 새 하늘과 새 땅은 처음 있었던 땅과 하늘을 고쳐서 새롭게 해가지고서 이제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과 이 하늘은 다 그냥 없어지고 하나님이 새롭게 천지창조를 해주실 때처럼 만들어 주시는데, 바로 그때에 우리에게 새로운 이름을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새 이름이 무엇일까요?
이사야 62장 2절로 4절 말씀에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모두 다 찾아보면은 새 이름이라고 하는 말씀이 몇 곳에 나오지만은 다른 새 이름은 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어지는 새 이름이고 우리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새 이름을 사용하는 곳은 이사야 62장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새 이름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전에 에덴 동산에서 원래 인간이 살 때는 아무런 부족함이 없는 그런 환경에 있었지만 그러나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쫓겨나 가지고서 이제 어떤 이름을 받았느냐면은 마귀의 자식, 죄의 종, 사망의 종, 이런 이름을 받아가지고서 살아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악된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 우리가 살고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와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부패하거나 타락하거나 세속에 물들지 않고 죽음 앞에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믿음을 지키는 그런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이 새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하는 이름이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는 헵시바라. 바로 내가 신부라는 말입니다. 사단의 유혹을 물리치고 세상을 이긴 자만이 완전히 새롭게 변화된 영광스러운 이름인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하는 이름이 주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혼인잔치에 참여할 때에 들러리가 아니라 구경꾼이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의 신부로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지금까지 발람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따라서 육체가 원하는 삶을 살던 자리에 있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는 성령 하나님의 지도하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서 철저히 회개할 것 회개하고 버릴 것 버리고 끊을 것 끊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승리자가 되어서 이제 저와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신부라고 하는 새 이름을 가지고 천국잔치에 아름다운 신부로 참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